자, 다음 동영상은 자, 적외선 센서가 아니고 자, 초음파 센서를 사용해서 자, 거리 측정이 얼마나 정확하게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지금 자, 보시는 보드가 자, Arduino 보드라고 하는 자, 마이크로 컴퓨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자, 이 센서가 자, 거리 측정을 하기 위한 초음파 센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Arduino 보드와 초음파 센서를 연결하고 자, 초음파 센서에서 측정된 거리값은 자, 모니터 화면에 지금 출력이 되도록 자, 이렇게 프로그래밍을 했습니다. 자, 중간에 장애물을 한번 놓아보고 자, 거리가 얼마나 정확하게 측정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죠. 자, 지금 대략적으로 거리가 한 10, 한 2, 3cm 정도 되는 거리에다가 장애물을 놓았습니다. 자, 지금 거리값이 14cm 정도로 이렇게 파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재질이 투명한 재질이 아닐 때는 자, 거리를 측정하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자, 다음은 투명한 재질 일 때 거리가 어떻게 정확하게 측정이 되는지를 한번 자, 투명한 플라스틱 통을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역시나 지금 초음파 센서와 자, 투명 플라스틱 간의 거리는 한 10, 한 3cm 정도 되어 보입니다. 자, 지금 모니터에 출력되는 값도 자, 12cm, 11cm, 자, 13cm, 자, 이렇게 15cm, 예, 조금씩 제가 띄우고 있습니다.
나 돌이킬 수도 없을 만큼.
자, 이상 초음파 센서를 가지고 자, 거리가 얼마나 정확하게 측정되는지를 확인했는데, 자, 초음파 센서의 경우도 비교적 정확하게 지금 거리가 측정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실제 현장에다가 설치를 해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자, 비교적 센서를 이용해서 비교적 정확하게 제품의 치수를 자, 잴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